지부장님 그러니까 되게 어색한데.
옆으로 놔야지.
그쵸.
옆으로 놔서 오른쪽으로.
잘라요?
네, 아까워라.
그죠?
네.
이렇게 예쁜 케이크는 처음 보는
어, 몇 분이서.
이 동네 빵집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스파인2000 마포지부장이 된 김혜진입니다. 오늘 마포지부 설립 창립 기념으로 기점으로 마포 지역의 취약계층에게 많은 도움이 되도록 저희 스파인2000 대표님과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장애인 자립생활진흥회 활동지원팀 대리 정소영이고요. 어, 이렇게 스파인 이천과 함께 마포지부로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앞으로 대표님과 이사님과 함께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스파인 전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정일범이라고 합니다. 오늘 오월 삼십일 라이프라인 장애인 자립진흥회에서 스파인 이천 마포지부 설립 기-, 기념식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김혜진 소장님도 만나고 대표님하고 같이 이렇게 케이크도, 케이크 커터도 하고 같이 이렇게 하면서 지냈는데, 앞으로 마포지부 마포구에 있는 장애인들 위해서 같이 서로 노력하고 합심해서 어려운 때 서로 돕고 하는 게 어떨까요? 좋죠.
안녕하세요. 오늘 마포구에 위치한 장애인 자립진흥회에서 우리 김혜진 지부장님과 사단법인 스파인 이천 마포지부를 설립하였습니다. 앞으로 함께 마포지역 내 소외계층과 사회적 약자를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